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상영하신 영화 원더랜드의 프로듀서 이승복이랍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이렇게 가득 채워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이따 저희 감독님이나 배우분들이 주변에 많은 좋은 말과 홍보 부탁하는 의미로 간단한 퀴즈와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꼭 맞춰주셔서 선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어, 좋은 후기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어, 많은, 많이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원더랜드에서 태주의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주변 분들, 소중한 분들, 사랑하는 분들께 이 영화 함께 다시 한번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하루 행복하고 원더풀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 간단하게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
네, 영화 다 보신 거죠? 어, 여기서 하나 퀴즈 드릴게요. 좀 마음 아픈 퀴즈이겠지만 태주가 아팠습니다. 현실로 돌아온 태주의 병명은 무엇일까요? 어떠한 장애가 있다고 했습니다. 네. 땡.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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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땡! 어, 어, 비슷했습니다. 가운데 분. 어, 땡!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앞에 나와서 선물 받으시죠.
인지부조화였습니다. <laughs> 사실 다 정답이었는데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수지 배우 또 질문 하나 내겠습니다.
음, 음, 정인이가 첫 장면에 태주와 큰 화면으로 통화할 때 먹고 있던 음식은? 음, 여기 일본에서 만나러 와주신 분 혹시 네? <laughs> 아, 땡! <laughs> 여기 어, 단발머리 여성분? 네. 오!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내려와 선물 받으실게요.
맞아요. 광고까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쉬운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 두 분, 우리 그냥 덧붙이자면 이 영화 보시면서 두 분이 보여준 거 이상의 것이 영화 밖에 많이 있었거든요. 그거의 마음이 잘 전달됐으리라고 믿고 그 마음을 전달한 가장 좋은 건 노래였습니다. 그 노래 제목을 전체 다 아시는 분? 네, 저, 저기 그 태, 네, 맞습니다.
네, 내려서 선물 받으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가득 채워 상영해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열심히 또 홍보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착석해서 대기해 주시면 퇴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